룰 설명드리겠습니다. 카드는 총 60장이 있는데 1부터 13까지, 근데 1이랑 13이 합쳐져 있어. 그렇게 총 5개 색깔이 있다. 각 세력에 전용 덱이 하나씩 있습니다. 이렇게 이건 네 덱이고 얘는 내 덱이야. 게임은 총 6라운드로 <laughs> 게임은 총 6라운드로 진행되고, 목표가 뭐냐면 내가 런던이고 너가 이제 독일이거든?
그게 왜 내 덱이야? <laughs> 네.
우리가 런던에서 주 공세 지역이랑 추가 공세 지역을 하나씩 있고 그냥 뻥카인 지역이 3개 있어. 그러니까 우리 작전 지역을 너가 찾아야 돼. 근데 그게 어떻게 표시되냐면 이렇게 지금 파란색이랑 빨간색 토큰들 있잖아. 이렇게 하나씩 놓여질 거거든, 5개까지.
네.
그러면은 이렇게 파란색 4개가 있고 빨간색 하나가 있는 곳이 주 공세 지역, 파란색 3개랑 빨간색 2개 있는 곳이 추가 공세 지역이에요. 나머지는 빨간색 3개씩 있는 곳이 다 뻥카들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뒷면으로 다 배치되어 있을 거야. 그래서 너가 이거를 찾아야 돼. 근데 얘를 어떻게 찾냐? 카드를 돌아가면서 한 장씩 내려놓을 건데 총 5장을 내려놓게 된다, 한 라운드마다. 그래서 그 카드의 족보에 따라서 족보를 이긴 사람이 요 두 개를 확인, 요 두 지역 걸 확인할 수 있어. 랜덤으로 깔리거든.
네.
지금은 여기 지역이랑 여기 지역, 요 두 지역에서 하나씩 확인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나서 우리가 카드를 3장 내려놓고 나서 누가 이길지 베팅을 하거든.
네.
그래서 베팅해서 네가 정답을 맞히면 요 세 지역을 또 확인할 수 있어.
아, 오케이.
그리고 카드에 요 급습 정찰이라는 아이콘이 있단 말이야. 그 깔아놓은 5장 안에 급습 정찰 아이콘 중에 가장 많은 게 누가 더 많은지 비교를 해. 합쳐지는 건 아니고 두 개 따로따로 비교를 해야 돼. 그래서 내가 뭐 요 배 아이콘이 3개 있고 너가 비행기 아이콘이 2개 있다. 그럼 3개 있는 사람이 이겨. 둘 중에 더 많은 거를 따로 서로 비교하는 거야. 그래서 더 많은 사람이 네가 이기면 이걸 확인하고 내가 이기면 이거 못 확인하게 하는 거야. 그래서 총 6라운드를 하면 되는데 너가 정답을 논리적으로 맞출 수 있으면 너가 이겨. 그러니까 찍으면 안 돼.
논리적으로
이렇게 해서 경우의 수가 이거밖에 안 나온다. 그럼 네가 맞출 수 있는 거야. 아, 그리고 앞에 3장은 공개로 내려놓을 거고 나머지 2장은 비공개로 내려놓을 거야. 일단은 선 플레이어는 독일부터. 1, 3.
첫 카드 3장 중 하나로 내려놓았다면 이중 교란덱 또는 정보 수집덱의 맨 위 3장 카드를 확인한 후 원하는 순서대로 재배치.
여기 뭐 여기 또는 여기인데 지금 여기가 없으니까 여기서만 3장 보고.
3장 가져갈게.
넴. 나도 조져.
맛있어?
너 반대 뭐가 맛있어? <laughs> 좆됐는데 형. 여기다 두고 여기다 가져갈게.
아,
하세요. <laughs>
다시 봐야지. 아, 진짜 맛없다.
나는 이렇게 또 봐. 이상하네. 카드가 똑같네. 또 가져가 전용돼. 나까지 하고. 뭐야 똥카드는. 그래, 가볍게 합시다.
스트레이트 하려나 보네.
아이, 스트레이트는 못하고 이것만 내려놓고. 효과가 있는데 그직 필요 없는 효과 같아 아직.
이제 베링?
나는 뭐 여기다 이렇게
좋았어.
이제 뒷면으로 이러면은 일단 카드 공개. 나는 13 하이 카드야. 공개 <laughs> 왜 안 보여줄라 그래?
풀 하우스.
풀 하우스. 그러면 너가 이겼잖아. 일단 이거 두 개를 가져가. 너가 이겼으니까. 그리고 공개를 해. 둘 다 맞췄지. 그러면 여기서 하나밖에 못 가져가.
확실한 쪽을 빨리 끊어버리는 게 낫겠다.
그리고 마크 비교를 하는데 너가 두 개고 나 하나밖에 없어서 너도 가져가. 패가 개똥처럼 나왔어.
배부르네.
뭐뭐 가져갔니 너? 왜 구역에서 하나씩 까서 확인하면 돼. 그냥 이렇게 뒤집어줘. 그냥 넘어보면 되니까 어차피. 그냥 보여. 이렇게 뒤집어놔.
어?
어. 오. 오케이. 참고로 요건 조커야 요거. 아, 원하는 지역 하나 더 볼 수 있는 거야. 1라운드 끝났고. 자신의 버린 더면 언제든지 볼 수 있습니다.
알렉시스 폰 레네랭.
뭐래?
치즈를 좋아하게 생기셨군. 정보 수집 덱 맨 위에 카드 두 장을 뽑아 그중 한 장 카드와 교체. 급습 기호는 그대로 유지한대.
저걸 껴놔야 되는 거 아니야? 교체니까?
이 기호 유지하려고.
일단 체크만 해도 그 먹는 것 때문에 체크해놔야 될 듯? 9.
이 카드를 상대의 버린 카드 더미에 있는 정보 수집 카드 중 원하는 카드로 교체합니다.
나중에 끝나고 다 내려놓고 나서.
아, 예.
아, 다시 가져가겠다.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러게. 이게 맞나?
<laughs>
맞는 플레이인가 이게? 체크 체크.
체크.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를 하시겠다?
아, 스트레스 어렵지. 오케이, 공개. 9 트리플. 아, 포카?
포카!
씨발, 좆됐다.
<laughs> 이건 어떻게 하지? 교체니까 그쪽으로 가는 건가?
이쪽으로.
어.
선 넘네? 좆됐네? <laughs>
비행기 3개.
비행기 3개? 와, 씨, 다 뺏겼어. 다 봐.
괜찮아. 아, 애매하네.
아, 어렵다, 어려워.
아씨.
<laughs> 아, 이야, 기가 막히게 뒤집었네.
아, 조커 하나 나왔어.
오케이, 일단 거기 주공세는 아니고. 재능 있네. 게임 쫄깃하게 하는 재능이 있네.
진짜 빡대가리네. <laughs> 빡대가리는 아니지.
<laughs> 그치, 그치. 빡대가리 나지. 공개?
어.
얘는 두 개는 둘 다 공개 교체인데 파란색, 보라색 하나. 카드 맛있는 게 없었네. 나 7 언페어야.
트리플이야.
시벌?
<laughs>
잠깐 뭐 없나? 아, 파란색, 보라색이 없잖아.
벌써 저기 있긴 해.
아, 여기 있구나.
근데 그걸로 뭐하게?
어쩐지. 그래? 아, 그냥 투표하러 다니게. <laughs>
<laughs> 아, 투표라도 하게?
투표라도 하게. 불만 있으세요?
아니, 그건 아닌데.
<laughs> 좀 친해? 좆됐네 또. <laughs>
그래도 형이 이번에 그건 이겼어.
어쩌라고.
비행기 형이 더 많아. 축하해.
고마워. 이 게임 말리네.
오. 아!
거긴가 보다.
얘는 안 얘는 이제 안 봐도 되는데.
거긴가 보다.
<laughs>
아니지, 여기가 추가 공세 지역일 수도 있지.
아,
아직 다 가능성이 예술적으로 뽑았구만.
그러게.
사문화 끝.
못하시는 거 아니에요?
홀덤으로 치면 지금 파산인데 지금.
<laughs> 아씨, 뭐하지? <laughs> 이번에 이겨볼까? <laughs>
너 연기 꽤 못하는구나.
진짜인데?
오케이 확인.
어?
심파이 한 번 더. 아, 스트레이트 가야지 당연히.
조졌네. 스트레이트면 밀어줘야지.
좋아? 공개?
응. 스트레이트 아니야?
아니, 저 그냥 12 top인데요.
어? <laughs>
님은 보세요. One pair세요?
투표였는데?
Two pair세요? 축하드려요. 저도. 어이구, 뽑아놓지도 않았어. 멍청 멍청 멍청.
근데 나한테 배팅했어.
<laughs>
둘 다 맞추면 뭐라 했지?
둘 다 맞추면 너 하나만 가져가면 돼. 아이콘 내가 더 많네. 하나로 이겼네.
아니, 쓸데없는 거잖아 이거. 다 봤어 저거.
하나 보여줘 그래도. 내가 까줄까?
뒤집.
어디 여긴가?
<laughs> 이제
어디 줄 게 없네. <laughs>
진짜 쓸데없는 거였어.
렐루다가 쓸데없는 거였네.
어?
하나 들켰다.
아, 하나는 거점은 들켰네. 어?
아, 이러면 끝나는 거 아닌가?
<laughs> 어.
잠깐만, 이러면 끝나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띠용? 여기 둘 중에 주가 뭐고 추가까지 맞춰야 되는 건가?
비상!
<laughs> 띠용?
<laughs>
둘 다 정확하게 맞춰야 돼. 한 번 더 해야 돼.
아, 그래? 두 턴 남은 거 아니야?
맞아.
<laughs> 조커가 내 쪽에 들어온 게임 끝난 거 아니야?
아니지, 이거 막턴 아니야?
아, 막턴이야?
그지, 그지. 오다 끝난 거잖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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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조커를 막으면 되겠네. 조커랑 저 두 지역을 막으면 되겠네. 게임 끝날 때 되니까 재밌어지네. 오케이, 확인.
오.
여기 조커 나오면 좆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좆됐네.
오.
못 맞추게 해야겠네.
오. 풍선 아줌마 가자.
이렇게 해야겠다. 아, 이게 이 뜻이구나. 증거 보관함 하나를 골라서 다른 거로 교체하래.
조졌어.
이렇게 하겠다.
민스미트 작전이나 조안 손더스가 놓여 있을 때 이거래.
없는데 지금?
내려놓을 예정이 있어 혹시?
없는 것 같아. 손에 없는데요.
아이씨. 아이씨, 조졌다.
<laughs>
그럴 경우에 이중교란 덱의 매니 카드를 교체할 수 있대.
오케이, 오케이.
아, 얘 확인해도 된 거잖아.
좆된 것 같은데.
<laughs> 얘나 얘 확인하면 되니까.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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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기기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이거.
이길 필요도 없네 나는. 침습기호만 몰빵해야겠다.
아 씨발 랜덤으로 가야지. <laughs> 잠깐 이거 답이 없는데?
잘했어야지.
아이 좆됐네. 수고하고 열심히 살고. 너 뭐야 트리플이야?
포카.
이렇게 사기꾼 아니야 이거. <laughs> 아니 한 장이 안 나오네. 아이.
뭐 할 필요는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배팅 누구한테 했어요?
니가 너한테.
<laughs>
<laughs>
근데 뭐 어차피 끝났으니까 끝까지는 해보자고.
아 이렇게. 아 진짜.
오, 뭘까 이거?
<laughs> 카드가 카드 다 썼나? 아 카드가 없네.
형
10, 12가 없네. 7도 없고. 다 여기 있나 보구나.
12 그쪽에 있을까?
아니 없어 없어. 다 버려졌어.
아, 내가 12 아까 많이 썼어.
7도 내가 몇 개 써가지고 어차피 이길 수 없는 판이었다.
짜라란.
야팔. 질겜 했고요.
즐겜 했구연, 이겼구연.
똥겜.
형 큰일 날 뻔했어. 사실 파이브 카드도 가능했어.
<laughs>
<laughs> 근데 처음에 이 세 개 깔면 너무 쉬우니까.
아니 어떻게 다 지냐?
<laughs> 한 판 이기셨.
저 전 라운드 다 지지 않았어?
아, 다 졌구나.
어. 아니 카드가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포커에 손 안 대는 걸로?
내가 이게 거의 다 이겨야 쫄깃한데? 형이 많이 이기면 답도 없겠는데?
그렇지. 뭐 하나 하나 집중적으로 하지 않는 이상.
독일군이 조금 빡세긴 하네. 아니면 이 능력을 내가 제대로 못 쓴 걸 수도 있겠다.
아 카드 효과가 더 좋을 수도.
근데 막 그거 있긴 했어. 독일군이 이겼을 때 마지막에 한 게 그거였어. 카드 하나 더 까기 막 이런 거.
아 그런 걸 써야지 이기는 건가?
이런 게 있었더라고. 그치. 그래야 한 판 자기가 확실하게 이겼을 때 더 보고 이러는 거다.